시작해볼까? 좋아. 먹을 만큼 먹었구만, 물을. 좋아.
똥을 싸라, 똥을 싸. 썰 것도 없는데 뭐 맨날 칼만 갈지.
잡아오면 될까, 아이가? 어?
그 말만 지금 한 2년을 한 것 같다, 여보야. 어?
분명히 네가 가라고 했다. 내 고기 잡아올게. 자, 반갑습니다. 똥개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4시 가량 됐습니다. 아, 감성돔 또 잡아가 썰어 몰라면 또, 아유, 또, 아유, 야야야. 자, 형들, 오늘은 감성돔이 내만에 많이 붙었거든, 내만에. 그래서 통영 북신만으로 한번 가보려고 통영 쪽으로 와봤습니다. 자, 일단 밑밥부터 깨보입시다. 따다단. <laughs> 예.
안녕하세요. 네.
통영에 감시가 붙었다던데 많이 붙었어요.
네. 아유, 뭐, 던지면 뭐, 느나, 느나. 아유.
근데 오늘 날씨가 와 이렇노 오늘. 아, 돌겠네 진짜.
왜 하필 이런 날.
그래, 할 수 있습니다 형님.
네,
밑밥은 형님 요새 잘 나가는 거 있다 아닙니까?
잘 나가는 거 요새 이거 북서프 세트 제일 잘 나가요.
그러니까 이거 ZX 4장, 2장, 안맹 10개.
네.
형님 요거 한 세트 주세요. 근데 형님 요새 미끼는 뭐가 좀 먹힙니까?
여기는 주로 대부분 콘, 멍게. 지금.
멍게? 아, 지금 이제 막 멍게 수확한다고 하더라고. 이제 감시도 멍게 못 끼네 형님.
예, 봄에는 무조건 멍게.
아, 들었죠?
꼭 필수.
자, 오늘 멍게 간다. 멍게 챙기 간다. 형님 멍게 어디 있어요?
멍게는 밖에 수조에 있어.
아, <laughs>
날씨가 안 좋아서 조금밖에 안 받아놔서 조금 남은 거 있어요.
예. 이게 생멍게. 아, 좋다.
물을 좀 섞어줄까요?
예, 조금만 섞어주세요.
나머지는 가서
아, 제가 맞출게요. 또 밑밥 정도는 또 내가 또 기가 막히게 하거든. 그 형이 왜 그런 썩 써지는데, 이게.
믿지 내가.
<laughs> 됐다. 오늘 감시 모양 나왔다. 자, 아무리 크릴이 뭐 소용없다지만은 그래도 없으면 불안하니까 한 개, 귀찮으니까 작은 거 한 개. 가서 거의 먹어도 되겠는데요, 이 정도면 형님.
아, 매일 받아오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먹어도 돼요?
아, 먹어도 돼요.
씨, 내가 봤을 때 이거 먹방 찍었는데. 오케이, 가보입시다. 자, 형들 오늘 감시 다 냈거다. 반갑습니다. 똥개입니다. 여기는 북신만입니다. 북신만. 통영 내만권에 있는 갯바위죠. 감성돔이 북신만에 지금 많이 붙었다고 해서 자, 북신만으로 나와봤습니다. 아, 이게 뭐냐고요? 수심 재고 있는데 아가미에 엮여가지고 올라온 놈입니다. 하, 불쌍한 놈이죠. 이 어떻게 이렇게 고기를 잡을 수가 있는 거지? 가라. 내처럼 불쌍한 저 노래미는 살려줬습니다. 저 같은 놈을 살려줬으니 감성돔이 오지 않겠습니까? 자, 일단은 포인트 한번 싹 둘러보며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통영 내만권에 있는 북신만. 선장님이 내려주신 데 내렸을 뿐이고 나는 고기를 잡으면 되는 겁니다. 미리 이렇게 뜰채 세팅 해놨고 밑밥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뿌려놨습니다. 그리고 멍게 이렇게 세팅 해놨고 크릴, 옥수수. 자, 형들 오늘은 큰 거를 물 수도 있기 때문에 1.25대 2.75호 목줄 그리고 2호 목줄 수심을 재보니 대략 이 앞에 10m 안팎으로 나옵니다. 만조 시간은 8시인데 아직까지 시간은 6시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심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낚시를 해볼 겁니다. 밑밥도 좀 뿌려놨고, 자, 크릴 끼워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침 시간에는 장타를 치지 않습니다. 적당히 보이는 곳에 뿌려두고 찌보다 조금 멀리 밑밥을 뿌렸습니다. 그 이유가 선장님 말씀하시기에 포인트 내려줄 때 물이 좌로 가든 우로 가든 턱이 걸리는 데가 있다고 했거든. 근데 지금 캐스팅을 해보니까 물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늘 물빨이 약한지 자꾸 안쪽으로 속조리만 안으로 들어오거든. 그래서 찌보다 멀리 밑밥을 던지면은 밑밥이 찌보다 멀리 있으니까 쭉 내려와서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오겠지. 내 미끼와 동조가 될 거라고. 그리고 내 발 앞에도 밑밥을 쌓아둡니다. 그렇죠. 자, 보이죠? 쭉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 발 앞에 밑밥을 쌓아 놓을 거라고. 수심 정확하게 맞췄고 조류는 잘 가지 않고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조금씩 가고 있지만은 미끼에 생동감을 주기 위해 견제도 한번 싹 해주고, 오랜만에 제가 갯바위를 나왔거든요. 좋네. 조류가 살아나기를 좀 기다려 봅시다. 사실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지금은 좀 잔잔하고 평온해 보이지만은 조금 있으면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 겁니다. 기상이 좋지 못한 날씨지만은 어쩌겠습니까? 낚시꾼이 갯바위를 나와야지. 처음에 갯바위를 오면은 갯바위를 탐색을 해야 되거든. 바닥 지형을 알아야 어디서 고기가 무는지 알 수가 있단 말이죠. 뭐야? 잡어가 물었나? 따개비. 따개비가 걸려있다. 바닥을 아주 삭삭삭삭 잘 긁고 있다. 그 말이죠. 수심은 정확합니다. 자, 지금 2호찌인데 2호찌에 2호 수중찌인데 요 찌를 좀 가볍게 바꿔보겠습니다. 에이씨, 지금 빨리 채비하고 빨리 낚시해야 되는데 지금 이 황금 같은 시간에 뭐 고기를 잡아야 될 시간에 이렇게 채비할 시간이 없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잘 안되네. 자, 빨리 하고. 순간 수중보다는 조금 조류를 타라고 비중이 많이 나가지 않는 부피가 큰 1호찌. 으이차. 자, 형들, 지금 보시면은 살살 가드만은, 야, 이 발 앞에 난간에 장타 쳐야 되겠다. 아, 다시 거든 이유는 조류가 약하기 때문에 발 앞에는 지금 물이 가지 않습니다. 조금 장타를 쳐야지 이렇게 쭉 물이 조금 흐른다고. 쭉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저쪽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고 있거든, 지류가. 안 가노 또. 아, 마 진짜.
2,000 years later.
아, 씨. 아, 솔직히 카메라 켜기 전에 입질을 받았거든. 근데 그 오랜만에 보여주고 싶은 욕심에 카메라 켜고 땡기더만은 고세 먹고 떼뚜네. 아, 고마 그냥 일단 한 마리 걸어볼걸. 자, 따였죠? 깡냉이였는데, 아, 다시 갑니다. 입질 포인트 찾았다. 전형적인 감성돔 입질이었거든, 진짜로. 싹 잠방잠방이 계속 하다가 내가 견제 살살살 땡기는데 또 싹 들어가고 왔다고. 근데 내 채비 할까 말까 하다가 카메라를 켰는데, 아이씨, 욕심이 과했어. 하지만 알고 있습니다. 어디서 입질이 오는지, 어떻게 입질을 받았는지 내가 알고 있다고. 자, 옥수수 딱 닫아서, 자, 조류가 발 앞으로 계속 들어오더라고. 우측으로 살짝 가던 조류가 이제 가지 않고 발 앞으로 계속 옵니다. 발 앞으로.
찌가 들어오는 길목 요 라인에 발 앞에 두 방 주고, 자, 채비가 안착이 되니까 찌가 장방장방 하거든. 조금 예민하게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찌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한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살짝 살짝 감아줍니다. 살짝 감은 만큼 앞으로 당겨 오겠죠. 바람이 점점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느껴지죠? 찰랑찰랑거리는 이 파도가 바람 때문이라.
밥 무라.
그래, 꿈이지. 아니, 요새 멍게로 누가 감성돔을 못 잡는다고. 그래, 이건 꿈이었지. 내가 감성돔을 못 잡을 리가 없지. 잠깐만. 아, 큐하고 해래.
아니, 아직 연습 잠깐 한 번 연습해보자. 자, 한다. 세기는 어느 정도인지 딱 봐봐.
아프다고. 좀 살살 해라. 그냥 찰싹 소리 날 정도만 하라고.
소리가 잘 안 나네. 그냥 소리 딱 나게만.
이제 바로 하자. 그럼 바로 하자.
아, 한다. 한다.
<laughs> 잠깐만.
아, 자는 사람이 왜 꿈찔한데?
아이씨. <laughs> 잠깐만, 씨.